요?
네.
클릿이야?
5분에서 10분 뒤에 가- 갈 테니까 기다려.
네. 네? 여기 오신다고요?
진짜 촌스럽다 자전거.
제 거 타고 오세요.
이거 불매운동 해야 돼. 아유 촌스러워. 이게 제일 촌스러워. 미안해. 선생님 오기 전에 빨리 눕히라고.
아이, 싫어.
아,
오, 잡지마, 잡지마, 큰일 나.
빨리 빨리.
어?
아 제발 진짜. 바니홉 해야 되니까. 앉아. 해야지 반복. 주인 주인.
저걸로 밀려다 넘어지길 바라고 있어야 돼요, 선생님. 저 현금할 마지막 기회예요.
넘어질 것 같아.
실물이 훨씬 낫네요. 저 너무 느린 것 같은데요, 물리가?
어이구, 아유 좋아라.